근데 교재는 무조건 한 권으로 간다. 이비에스 교재가 좋다. 그 다음에 공시생들은 뭐요? 그 사람들이 많이 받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뭐요? 그 학원에서 정해주는 거예요. 딱 한 권만 가는 거예요. 공시생들은 뭐예요? 공무원 시험 하신 분들은 기본서가 있고 기출문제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가는 거고요. 자, 이제 공부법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 요렇게 갈게요. 자, 요 표예요. 제가 이제 다음에는 조금 더 배워가지고 컴퓨터 화면에 띄워놓고 갈게요. 띄워놓고 가는데 제가 아직, 제가 아직 이걸 못 배워서 그래요. 자, 공, 공무원 공부가 되든 공무원 공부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가 통문법으로 가셔야지 돼요. 회독법으로요. 뭐, 뭐죠? 전기가 되든 응력 계산이 되든 건축이 되든 계산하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거는 전후 좌우 맥락을 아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좋아요. 저는 고등학생들 하루 두 시간 하는 걸 했어요. 공무원들은 하루에 최하한 네 시간, 여덟 시간 하셔야지 돼. 지금 그 직장 다니면서 하는 사람 네 시간 정도 하면 되고요. 나머지는 한 여덟 시간, 열 시간씩 하잖아요. 그러면 천 페이지 정도 돼도, 천 페이지 되면 제가 그 일반인들 통계를 내보니까 두 시간에 한 백오십 페이지를 읽어요. 칠십 장 정도를 읽더라고. 그러면 뭐 천 페이지 해봐야 오백 장이잖아요. 그럼 뭐 칠십 장 정도를 읽으니까 두 시간에 칠십 장이니까 네, 네 시간이면 뭐요? 백사십 장이잖아요. 삼 일 만에 다 읽어냅니다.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가볍게 읽는다. 가볍게 읽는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목차는 반드시 외우듯이 한다. 반드시 외우듯이 한다. 그래서 공무원도 보면요, 국어, 영어, 한국사, 뭐 민법이 되든 뭐 법령이 되고 자기 전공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 이해하고 하려면 최하 이십 년 걸려요. 전공을 몇 개, 국어 전공해야지, 영어 전공해야지, 한국사 전공해야지, 법 전공해야지, 자기 전공 전공해야지, 이게 너무 힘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하고, 이해가 아니에요. 전체를 다 알고 넘어가면 돼요. 반복 횟수가 짧아지기 때문에 그게 다 암기가 됩니다. 그래서 중고등학생은 하루에 두 시간, 초등학생은 사십 분, 중학생은 한 시간 정도, 중삼은 한 시간 반, 고등학생은 두 시간 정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일반 공무원 하신 분들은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열, 네 시간 정도 해도 오 일 만에 다 끝나더라고요. 여덟 시간 정도 하신다고 보고요. 국어 한 과목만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한다. 그 다음에 읽고 나면 여기다가 발을 정자를 쓴다. 횟수를 표시해요. 그 다음에 문제가 있으면 문제 다 풀어보고 아는 거 모르는 거 체크한다. 제가 조금 있다가 기출문제 객관식 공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영어도 똑같습니다. 이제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문학, 비문학, 문법 있고요. 그 다음에 영어도 보면 독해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권수가 늘어나겠죠. 그죠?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영어도 몇, 몇, 몇 해요? 육 일 동안 한다. 처음부터 끝까지 빵점 맞아도 돼요. 문제 하나도 몰라도 돼요. 외우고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넘어가세요. 책에 뭐가 있는지 그냥 알고 넘어가는 거예요. 정독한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읽기만 읽는다.
그 다음에 뭐예요? 어, 과탐이에요. 한국사를 처음 육 일, 그 다음에 얘도 육 일, 얘도 육 일. 그러면 다섯 과목이 오, 육, 삼십 일 만에 일 독이 끝나요. 일 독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아는 문제, 모르는 문제, 영어 독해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리고, 저희 뭐지, 어, 우리 그 뭐지, 단톡방에 들어오세요. 단톡방. 아, 아까 이야기하다 말았구나. 네이버에 보면 황수남의 통공공부법을 치면 네이버에 저희들 그 홈페이지가 열려요. 우리 그 뭐지, 헬로맨이 만드신 거. 그게 제가 교재 같은 거 다 올려놓을게요. 그다음에 저희 단톡방에 보면 학원 원장님이 계세요. 이 영어 학원 원장님, 영어를 지금도 가르치셔. 이십 년 동안 강남서 하시다가, 어, 일산서 하시다가 지금 다른 데 어디 뭐, 뭐 그쪽에서 하시는데, 용인가 수원에서 하시는데 그분이 다 답변을 해드려요. 네, 그렇게 갑니다. 제가 나중에 말할게요. 내가 실력을 좀 봐야지 돼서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보죠. 아는 문제 뺀다. 그죠? 그 다음에 이론상 최소한 요거를 사 일만 해낼 수 있을 거면 줄여야지 돼요. 한번 봤기 때문에요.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그럼 다섯 과목이라 해도요. 보세요. 그럼 며칠? 십 일, 십 일, 십 일, 십 일, 오십 일 만에 이 회독을 해요. 자, 무슨 생각인지 아시겠죠? 지금 한다 해도 아이들이 어, 개학하기 전에 삼월까지 개학하기 전에 이 회독은 기본으로 갑니다. 삼 회독 기본으로 합니다. 두 시간 했을 때요. 자, 이 회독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는 문제 다 체크해. 절대 책에 체크하면 안 돼요. 다른 자, 답안지에다 체크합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이틀 오, 육, 사, 삼이죠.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약, 뭐죠? 며칠이 걸리죠? 약 육십 일, 삼, 오, 십오, 오십, 아까 사, 딱 육십 일 만에 삼 회독이, 두 달 만에 삼 회독이 끝이 납니다. 이, 두 시간 했을 때. 그리고 일, 그 공무원 하시는 분들은 며칠이 걸려요? 네 시간, 여덟 시간 하면 그분들 역시 한 달 안에 거의 삼 회독을 끝이 납니다. 사실 해보면 그래요. 어제 연락 왔던 사람도 삼, 이 회독인가 했다 하더라고. 그 다음에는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왠가 하면 문제를 익숙하고 문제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는 또 이 일, 이 일 가요. 근데 고등학생들은 어떻게 하나 하면 오 회독이 끝나고 나면요, 책을 한 권 두고 단권화 시켜야지 돼요. 이 기본에 하던 이 책에는 없고 이 책에 있는 거를 잘라서 여기 갖다 붙인다. 그래서 책 한 권에 이 일 정도 걸려요. 이 일 정도에서 다섯 권을 다 만들고 이걸 가지고 이틀 삼 일 만에 다 읽어냅니다. 근데 지금 방학이잖아요. 두 시간을 공부했는데 방학 때 아이들이 어떻게 하나 하면 방학 때는 최소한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집에서 혼자 시키면 돼요. 이건 학교 진도하고 학원 진도하고 관계없어요. 그건 그대로 가게요. 가고 혼자 네 시간 정도를 방학 동안에 요번 방학에 내 아이를 성적을 한번 올려보겠다 싶은 사람은 방학 동안에 네 시간 정도, 다섯 시간 정도를 그냥 읽게 만들으세요. 이해하고 외우고 하려 하지 말고 읽게 만드세요. 자, 그러면 보세요. 삼 일, 이 일, 일 일만 읽어냅니다. 삼 일, 이 일, 일 일. 아니면 삼 일, 이 일, 이 일 정도만 읽어내요. 그러면 보세요. 삼 일, 이 일, 이 일 그러면 칠 일이잖아요. 다섯 과목에는 오, 칠, 삼십오 일. 한 달, 한 달 만에 며칠, 그 삼 회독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일, 일, 오 회독을 한다 해도 삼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한다 해도 보세요. 어, 팔, 십 일, 약 십 일이죠. 그리고 다섯 번 오십 일 만에 약 한 달 반 만에 뭐예요? 오 회독이 끝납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 단권화 다른 책을 한 권 구해서 나머지 단권화를 시키고 한 번 정도 읽고 개학을 시켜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laughs> 이거 성적 안 올 수가 없는 거지. 아이들이 단권화가 어려우면 그냥 교재만 최소한 방학 때 네 시간 시키면 오 회독이 끝나고 들어가면 널널하게 오 회독하고 들어가요. 그래 학교 수업 딱 들어가면 선생님 말이 들리기를 시작을 해요. 그때부터 공부가 재밌어집니다. 요때까지. 그래서 부모님네들이 절대로 부모님들 아이들 이거 시작하면 절대 잔소리하면 안 돼요. 아이가 너가 이것만 한다면 나에게 무한 자유를 주겠다. 이것만 하고 니꺼 해라. 라고 해서 아이들을 설사 좀 이렇게 거짓말 할 수 있어도 하게, 하게 만들면 돼요. 아빠가 앉아서 이야기해야 돼. 그러고 저하고 또 이거 되면 아이들 공부한 걸 찍어서 저한테 보내면 돼요. 자, 일반, 일반 공시생들도 아시겠죠? 공시생들도 이 스케줄을 펴도록 합니다.